자, 오늘 방송되는 티비조선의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의 십사 회 방송은요, 십삼 회 방송까지의 방식을, 어, 뛰어넘어서 한일 미스터트롯의 대격돌, 대항전이 펼쳐지는 거예요. 자, 오늘 이제 첫 방송이 나가는데, 일본에서 미스터트롯이 자팬에서, 어, 결승전에 올라온 다섯 명하고 여기도, 어, 모두 이제 아홉 명이 출전하거든요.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탑세븐하고 준결승전에 올라왔던 박시우하고 남궁진해서 모두 이제 아홉 명과 구 대 구의 대결을 펼치는 게 이제 오늘 사랑의 콜센터의 세븐스타즈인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트롯하고 미스터트롯 재팬이 트로트 한일전을 벌인다. 오늘 방송이에요. 오늘 방송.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의 진이 미스터트롯의 자팬의 진하고 이렇게 대결을 펼치는데, 어, 일본에서 진을 차지한 시마 유우키 가수거든요. 나이가 십칠 세예요. 고등학생이에요. 이십이 년 차에 자, 이렇게, 어, 가수하고 신예하고 대결을 펼치는데, 이 대결의 승자가 누구일 것인가 하는 부분이 이제 오늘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공개 영상을 보면은 한일 미스터트롯 대격돌 오늘입니다. 칠 일 목요일 밤 열 시에 방송이 되고, 김용빈의 모습이 있고요. 합동 무대로 아파트를 부르는 모습이 있었고, 일본 참가자들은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합동 무대를 펼치는 거예요. 이들하고 대결을 펼치는 거예요. 어, 이 제목은요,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그대로 가는데, 사실은 미스터트롯 한일 대항전이에요. 그러니까 한일 대항전으로 펼쳐지는 게 오늘 방송이어서, 그동안에 보면요, 사랑의 콜센터가 좀 지지부진하지 않았습니까? 지난주 같은 경우는 결방을 했고요. 그 전주의 방송이 사 점 사 퍼센트, 그 전전주 같은 경우는 사 점 삼 퍼센트로 그동안에 십삼 회 방송 중에서 십이 회 방송이 가장 낮았고, 그 다음 방송도 사 점 사 퍼센트여서 과연 오늘 방송에서는 다른 컨셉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시청률을 다시 반전시킬 수 있을지 하는 부분이 관심거리예요. 좀 재미있을 것 같아요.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일본 참가자도 아홉 명, 한국의 참가자도 아홉 명이에요. 결승전 진출한, 어, 일곱 명하고 남궁진하고 박시우가 이렇게 해서 합류해서 요렇게 대결을 펼친, 펼치는 것이 오늘, 어, 미스터트롯 한일 대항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볼게요. 자, 이렇게 김용빈하고, 어, 시마 유유키의 대결도 관심거리고, 김용빈의 모습. 자, 이래서 천록담, 손비나, 김용빈이 이렇게 태극기를 들고 들어가는 그런 모습도 있고요. 자, 이것은 자, 이 한국 대표들이 합동 무대를 펼치는 거예요. 아파트를 부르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 어, 자, 이렇게 일본 참가자들이 노래를 부르는 그런 모습도 있어요. 이렇게 진행되는 게 오늘 방송이어서 과연 오늘 방송에서는 얼마나 시청률을 반전시켜서 끌어올릴 수 있을지 하는 부분도 재밌게 볼 수 있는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자, 오늘 방송에서는요, 오늘 방송되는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에서는 K트롯의 자부심이라고 할 수 있는 김용빈이요, 미스터트롯의 자팬의 우승자하고 맞대결을 펼치는 거예요. 과연 누가 승자가 될지 하는 부분도 이제 관심거리고, 자, 칠 일 방송되는 티비조선의 사랑의 콜센타 십사 회에서는 한일 수교 육십 주년을 기념해서 특별히 기획이 된 거예요. 지난주까지는 이제 사랑의 콜센터의 세븐스타즈 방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한일 대항전이 펼쳐지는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은 진으로 맞선다라고 해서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의 진을 차지했던 김용빈은 어, 미스터트롯 자팬의 진을 차지했던 시마 유유키하고 단 하나의 왕자 자리를 놓고 이제 대결을 펼치는 게 오늘 방송이에요. 누가 승자가 될지. 자, 이날 김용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자, 볼게요. 저는 데뷔한 지가 벌써 이십이 년이 됐다. 수많은 무대에 섰는데 여기서 지면 안 된다. 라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진지한 마음가짐을 드러냈고, 이에 맞서는 시마 유유키 어, 가수는요, 고등학교 재학 중인 십칠 세 트롯 신예예요. 어, 미스터트롯 자팬 예심부터 최종 진까지 단숨에 올라선 괴물 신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 시마 유유키거든요. 이 대결의 승자가 과연 누가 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이제 관심거리고, 따라서 과연 이 두 사람은 어떤 무대로 승부를 겨루게 될 것인가. 폭염보다도 뜨거운 트롯 한일전은 자, 오늘 밤입니다. 칠 일 밤 열 시에 티비조선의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에서 방송이 되는 거예요.